안녕하세요. SDL Korea Business Consultant 송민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설치 없이 가능한 번역 프로젝트 솔루션 GroupShare Cloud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아젠다고요. 처음에 이제 프로젝트 진행 시 문제점 및 과제, 그리고 GroupShare 제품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온라인 에디터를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번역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번역가나 고객이 여러 지역에 퍼져 있습니다. 그럼 그들과 원격으로 소통하고 업무를 관리해야겠죠. 또한 파일 기반으로 된 번역 메모리나 용어집을 항상 최신 버전으로 공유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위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도 업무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번역 프로젝트를 맡은 회사의 과제는 프리랜서와 고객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증가하는 언어 수를 감당하고 촉박한 마감일 맞추고 일관성과 품질 보장, 비효율적인 admin 작업을 최소화해야만 합니다. 이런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SDL은 번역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다음과 같이 5가지 요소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품질을 보장하고 협업을 위한 자산관리, 한눈에 작업 현황 파악이 가능한 대시보드, 실시간 작업을 위한 온라인 에디터, 프로세스 자동화, 그리고 사용자 권한 부여를 통한 보안 유지입니다. 그래서 이를 모두 충족시켜주는 솔루션 SDL Trados GroupShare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GroupShare는 프로젝트 관리를 중심으로 이를 지원하기 위한 협업과 자산의 중앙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기존 자산 관리 방식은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먼저 동일한 파일의 다른 버전이 서로 다른 PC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 손실이 발생합니다. 다음은 단일 파일이 여러 사용자를 지원할 수 없기 때문에요. 업무 효율이 감소하게 되고 실시간으로 최신 정보에 접근을 할 수가 없으니 데이터와 업무가 중복되게 되죠. 한 사용자가 내용을 변경했다 하면은 기존의 내용을 그냥 덮어쓰게 돼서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GroupShare를 이용하게 된다면 어떤 식으로 자산 공유를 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프로젝트에 필요한 모든 파일은 중앙 위치에 저장되고 리소스는 접근 권한이 있는 사용자에게 공유되며 실시간으로 그 업데이트가 반영됩니다. 프로젝트가 완료되고 나면 액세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산에 대한 보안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번역 메모리를 공유한다는 말은 사용자가 번역하고 번역 메모리를 업데이트할 때 그 번역 메모리가 프로젝트 전체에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돼서 다른 사용자가 이 데이터를 바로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번역 메모리 재사용이 증가하고요. 속도와 생산성은 물론 일관성과 품질이 향상됩니다. 용어를 공유하면은 중요한 키워드, 기술 참조 및 법적 용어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고요. 브랜드 또는 회사 요구 사항에 잘 맞춤으로써 품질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roupShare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메일이나 다른 파일 전송 방법으로 추가적인 작업을 해야 할 필요가 없어지니 admin 작업이 줄어들고 프로젝트 관리자의 작업 속도가 빨라집니다. 자, 이렇게 Trados Studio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여기 지금 보시는 화면이 Trados Studio 프로젝트 생성 마법사죠. 5단계 보시면은 Trados GroupShare라는 단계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생성과 동시에 사용자 할당, 기한 설정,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요거는 GroupShare 웹에서의 프로젝트 생성 창인데요. 웹에서 바로 생성도 할 수 있고요. 방금 오른쪽에서 보신 화면을 조금 크게 띄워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기능이 한 가지 있는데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파일 다운로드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보안을 위한 기능이고요. 저거를 이제 체크를 하고 나면은 우선 기본적으로는 작업을 할당받은 사용자 외에는 원래 해당 프로젝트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할당을 받아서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번역 작업만 가능하게 하고 파일 다운로드 및 텍스트 복사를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GroupShare의 대시보드입니다. 프로젝트 매니저가 이제 지금 열려있는 모든 프로젝트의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하고요. 또 관리를 편하게 할 수 있고 중요한 통계 자료도 제공합니다. 상단에 보시면 두 번째 프로젝트 탭에서 이렇게 진행 중인 프로젝트 목록을 한눈에 볼 수도 있고 게시일이나 상태에 따라서 필터링도 가능하죠.
프로젝트를 하나를 클릭하면 이처럼 준비, 번역, 리뷰, 마무리 4단계로 진행 중인 프로젝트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각 단계의 사용자를 지정하고요. 마감 기한을 설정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파일을 그냥 클릭해서 drag and drop해서 단계를 바로바로 이 화면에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신 그 4단계 작업이 지정이 되면 그 지정된 사람한테 다음과 같은 메일이 자동으로 전송이 됩니다. 보시면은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이름 등 정보가 나오고요. 파일이 어떤 단계에 당신에게 할당이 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상단에 파란색 링크 보시면은 이 프로젝트를 스튜디오에서 열기, 그리고 약간 아래쪽에 file name 밑에 있는 거 그 파일명을 클릭하시면은 그 링크는 GroupShare 온라인 에디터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Trados Studio에서 프로젝트를 생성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프로젝트 생성하면 파일 분석 보고서가 자동으로 추출이 되죠. GroupShare에서도 마찬가지로 생성한 프로젝트에 대한 보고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번역을 진행할 때 이용하게 될 GroupShare 온라인 에디터를 보여드릴게요. 온라인 에디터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간소화된 인터페이스, 그리고 타겟과 소스의 배치를 가로형과 세로형 에디터 모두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한 파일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에디터를 사용하면 프로젝트 매니저가 번역 업무를 할당할 수 있는 번역가 선택 옵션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Trados Studio가 없는 번역가도 온라인 에디터에서 작업을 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또 마감 기한이 짧거나 긴급한 그런 작업을 할 때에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프로젝트 매니저 입장에서는 업무를 배정하기가 좋고 번역가 입장에서는 작업을 받아서 처리하기가 쉬운 솔루션이죠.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각 단계별 문서가 이렇게 할당이 되어 있는데 상단에 에디터 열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파일을 우클릭해서 에디터를 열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온라인 에디터가 열리게 되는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Trados Studio의 간소화된 버전, 우측에 번역 메모리와 용어집, lookup으로 자산을 활용해서 번역을 할 수 있고 변경 추적과 이렇게 커멘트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했던 여러 사람이 하나의 파일을 동시에 작업하는 거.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인데요. 이제 이 두 브라우저가 각각 이제 다른 사용자인 거죠. 그래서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연결된 유저가 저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 누가 누가 작업 중이다. 그래서 이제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하나 작업 중인 세그먼트, 다른 사람이 작업 중인 세그먼트는 건드릴 수가 없어서 그거는 이제 클릭을 하면은 오른쪽에 보시는 회색 메시지처럼 아, 이거는 누구가 지금 편집을 하는 중이다라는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정리하는 차원에서 GroupShare가 없는 환경, 그리고 GroupShare를 이용할 때 번역 프로젝트 관리 환경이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먼저 GroupShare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무려 14가지의 수동 과정이 필요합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번역 파일과 번역 자산을 보내고 그 다음에 번역 리뷰 승인 과정까지 계속 커뮤니케이션, 버전 관리를 계속 해야 되죠. 납품할 수 있게 번역이 완료되고 나서도 자산을 관리해야 하는 마지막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GroupShare를 이용하면 이 모든 단계가 딱 절반, 7단계로 줄어들게 됩니다. 프로젝트 생성, 작업 할당, 번역, 리뷰, 승인, 그리고 납품하면 끝입니다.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SDL Trados GroupShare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간단하고 확장이 가능하고 경제적입니다. 프로젝트 매니저가 프로젝트 관리하기 굉장히 편안하고 효율적이고요. 또 번역의 품질과 일관성이 향상되고 자산이 공유가 가능하면서도 그에 대한 보안 또한 철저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SDL Trados GroupShare 슬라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세션에는 직접 데모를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이제 사용하는지 기본적인 사용 교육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